자, 이거는 또 확실히 해야 되기 때문에 루갈 고르고 갈게요.
야, 이선희가 시켰냐. 루갈 한 번 더 보러 가자.
이선희가 왜 나와 갑자기. 내가 이승기도 아니고. 오우. 어우, 존나 무섭네. 와. <gasps> 야, CD 한 번 맞았는데 저만큼 살았어. 와, 씨. 그러니까요.
뭔 드립인지 이해를 못하겠다. 태우가 보고 있냐.
태욱이가 누구야?
러시아에서 보고 있냐 어디냐.
태욱이가 누군데? 오, 나이스. 갑니다. 와. 좋았어. 오늘 좀 명장면이 좀 많이 나오네.
예이.
어? 아, 존나 잘하네 갑자기 얘가.
이건 랄프인댕 키키윽.
아, 왜 이래. 오씨, 존나 무섭네. 정신없어, 씨. 끝났다. 저희가. 아씨. 아, 이거 한글판으로 했어야 되는데 잘못했다 이거.
에이지 리사리기는 용호위건 이때 포즈 괜찮았는데.
아씨. <clears throat> 일단 그냥 할게요. 아, 그래요? 에이지도 거기 나왔나? 와우.
그건 몰랐네. 와씨, 간다. 와우.
에이지는 다른 시리즈에서 보면 기수만큼 무시무시함.
아, 그래요? 여기서도 거의 끝판왕이잖아요 지금. 초고수들이 쓰면은 거의 진짜 완전 한방인데. 아씨. 잡기 별로 안 달았고요. 와, CD 몇 가드로 들어갔어? 아, 모르게 왜 나가. 아, 모르게 왜 나가 자꾸. 아씨, 두 번 존나게 안 나가네.
실시간으로 배워버리네.
아씨, 루갈까지 결국 와버리네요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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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와, 필살기 썼어. 씨, 개새끼 존나 무섭네. 이번엔 큐일바. 오케이, 이거지. Come on come on. 아, 자리 존나 잘 바꾸네. 아, 존나 무서워 씨. 와, 그냥 이따 가만히 있다 맞아. 또 맞았니? 설마? 안 맞았네. <clears throat> 와, 타이거킥. 그래 그래.
와. 와우. 아, 오늘 좀 쉽네, 그래도 애들이.
94가 제일 좋고 99, 그 다음 2002가 좋음. <clears throat> 그래픽이 애니메이션 적인 면에다가 클리저리드하고 2002년 3단 제노사이드 커터로 업그레이드된 루갈댐시. 루갈깔님까지 골랐네요.
아유, 루가 골라야죠. 오늘은 좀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할 게 많아가지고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요? 저는 뭐 다 재밌어 해가지고. 네. 오! 와! 여기서 잡혔으면 한 반피 달았겠다. 아, 2002 루갈은 너무 너무 사기야. 제네사이드 커터, 씨. 찍는 것도 있어가지고, 씨. 근데 물론 94, 95에 비하면은 좀 그나마 나온 편이긴 하죠, 그냥. 그거 말고는 별로 별거 없어. 이제 컴퓨터 잡는 난이도는 그나마, 어우, 씨, 뭐야. 그나마 2002가 쉽죠, 루갈은. 공항각을 맞았네. 얘도 이게 걸리거든. <laughs> 잡아주고. <clears throat> 초이. 와, 인디아스. 와, 꼬챙이.
김갑환은 94가 개귀엽게 잘 그렸고 2002 유이 포즈는 멋지게 바뀜.
죽을라고, 씨. 따라. 야, 왜 이렇게 오래가, 이거? 참나. 아, 그래요? 긴가판은 일러스트는 95도 괜찮은데? 긴가판 일러는 95도 나쁜 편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
아, 우리 미션맨님 어서오시고요. 와.
와, 이거 들깨가 되네. 와. 오. 와, <laughs> 존나 눈치 싸움, 씨. 와. 죽었다, 너. 오케이. 야, 이거 몇 초 컷이냐, 이거는? <laughs> 이거 몇 초 컷이야, 이거? 1초도 안 된 것 같은데?
크리저리드 롱패딩 패션과 헤어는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.
와, 그걸 따라하겠다고요? 현실 세계에서는 약간 좀, 그렇긴 한데. 뭐, 일본 사람이 뭐, 코스프레로 한다면은 모를까.
메이크업까지.
그냥 일상에서 하고 다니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. 아, 뭐야. 아씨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메이크업까지. 와. 아, 왜 이래, 자꾸. 정말 킹오브를 정말 많이 좋아하시나 보네요. 캐릭터까지. 하나하나. 근데 그 뭐야. 그 옷 입은 애는 좀 괜찮긴 해, 스타일이. 벗은 다음에 약간 그 뭐야. 변태 같긴 한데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솔직히 저는 킹오브 캐릭터는 그냥 엄청 좋아하는 사람은 그렇게 코스프레 해가지고 뭐 옛날에 그 킹오브 따라하는 뭐 리얼 라이프 해가지고 막 따라하는 그런 거 있었잖아요. 근데 그런 건 재미로 보고 그냥 게임으로만 즐기면 될 것 같아요, 저는. <laughs> 뭐 코스프레까지 하고 싶진 않고.
아니면은 진짜 킹오브 기술을 실제로 쓸 수 있다면 모를까. 캐릭터를 굳이 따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오, 얘가 걸리네. 오, 얘. 와. 아, 잘 안 맞네, 이게, 바로. 이게 손이 문제인지, 스틱이 문제인지. 와, 각캠. 뭐야.
킹오브 격투 패러디한 건 봤는데 기술부터 느리고 어색해요. 자세부터 그렇고 제가 하면 기술은 몰라도 자세는 똑같이 할 수 있는데.
뭐 자세는 할 수 있죠. 뭐 실제로 불이 나간다던가 그런 거는 못하겠지만, 뭐 자세는 따라할 수 있죠, 저도.
키키으.
와우. 근데 그래도 그 정성이 어디야, 진짜. 와. <laughs> 어? 그 따라한 거 보니까 진짜. 뭐 계절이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, 그 공원까지 가가지고 한 정성이 어디야. <laughs> 오, 마지막 하이라이트. 그 팀이 왔네요. 최선을 다해볼게요. <clears throat>
극한류가 제일 현실적인 기술 같음.
아씨. 그렇지. 아씨. 내가 맞더라도 절대로 그냥 죽일 수가 없어. 극한류요? 극한류가 료 로버트 타쿠마 걔네가? 오우, 야, 데미지 왜 이래? 아, 조금 잘렸다. 아.
스프링 퐁퐁 위에서 뛰면 제노사이드 커터 3단은 몰라도 제노사이드 2단은 할 수 있어요.
와.
제노사이드 커터 3단은 와이어가 있어도 힘들고 떨어지는 비행기에서 고공상공에서는 할 수 있음.
<laughs> 아, 방방위에서 뛰면은 <laughs> 제노사이드 커터 할 수 있다고요? <laughs> 아, 재밌겠네. 9030. 그리고 나중에 꼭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. 예. 야! <laughs> 이거지! <laughs> 와, 야, 나 드디어 무한 썼어. 와, 씨, 대박. 그것도 사이주에서. <laughs> 아, 이거지. 아이씨. 덤벼라. 한 캐릭터는 힘들겠지만.
제노사이드 3단은 도약력 훈련을 오지게 해야 됩니다. 보통의 점프로는 높이가 모자라더군요.
귀 다 맞네. 오케이, 괜찮아. 아, 일부러 느린 거 써, 이씨. 오! 그놈 때렸어. 뭐야, 왜 맞아, 이거?
스프링 퐁퐁 위에서는 도약 가능해요.
어! 야, 오늘 웬일이야! 오늘 왜 이래, 이거? 와, 미쳤다, 오늘 진짜. <laughs> 오늘 왜 이래, 이거? 야, 오늘 폼 미쳤는데, 오늘?
물음표.
와, 씨, 쿄 한 명으로 이렇게 했어, 이거를.
문제는 뒤로 한 바퀴 돌다가 다시 앞으로 돌면서 발로 내려찍는 게 어려운 기술이라는 거죠.
와, 씨.
격투가들도 흉내내기 힘들어요.
오늘 완전 진짜 유튜브 각인데, 완전 진짜.
쿄 무한되고 루갈 순삭하고.
와, 씨. 오늘 역대급인데, 오늘 진짜. 와. 오케이.